아, 쏘카를 찾아야 되는데 저거는 뭐야? 가서. 아니 진짜 쏘카를 빌릴 때면 항상 괜찮은 차일지 의심이 돼. 나 저번에 한번 사고 나서 차가 갑자기 없어졌단 말이야. 아, 이거다.
I'm so fucking cute, bitch. I'm so fucking cute. Attitude abusive. But I'm so fucking cute.
아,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렌트카를 굉장히 자주 하는 편이다 보니까 렌트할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거 없어서 새로 샀는데 다이소 가면 이거 팔거든요. 휴대폰 거치대.
Times Square on the screens.
보통 차량 내장 내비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저는 핸드폰으로 내비를 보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In the gym, smoking R I P, practicing Tai Chi. Keep it chill, mental L I T.
이렇게 내비를 편안하게 볼 수 있다.
Wasabi, ah, too spicy. Drop a P I C, now I'm trending on I G. Yeah. I'm so fucking cute, bitch. I'm so fucking cute. Attitude abusive. But I'm so fucking cute. Ass fat, broke that zipper. Cake back just got thicker. Face ain't got no fillers. Gone, arch that back for the picture. Bitch, I drip like liquor. Pussy in the floor, stay wet like a river. Baby gon' shine like glitter. Looking at the baddest of them all in the mirror.
그러니까 요즘 좀 다들 캠핑이 대세다 보니까 캠핑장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좀 간지나는 캠핑을 하고 싶은 분들이 이제 슬슬 장비를 맞출 텐데 캠핑 장비들이 생각보다 비싸단 말이에요. 그리고 캠핑뿐만 아니라 백패킹을 한다거나 뭔가 가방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뭔가 조그마한 짜치는 가방 들고 다니기 그렇잖아. 그러니까 조금 더 간지 있고 있어 보이는 것들을 위한 가방이 이런 거란 말이죠.
The road ahead, it twists and turns, and the sun it beats down and it burns. But I keep
근데 캠핑에 올 때 생각보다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어, 물론 이게 친구들끼리 올 때는 그냥 속옷 한 벌 갖고 오면 되지만 우리가 또 항상 그런 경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한 아이템이 필요할 때도 있고 자기 자신을 위한 아이템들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한여름이 아니고서는 캠핑에서는 굉장히 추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 옷을 하나쯤 갖고 있을 필요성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소개했던 토니윅의 깔깔이와 저 후리스 두 가지 양면이 있는 제품을 준비했는데 저게 생각보다 부피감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캐리어에 넣을 때도 좀 캐리어 한쪽을 거의 다 차지할 정도로 큰데 지금 이 가방이 사십사 리터다 보니까 확실히 많은 용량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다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가방을 갖고 있는데 사실 여행을 갈 때 우리가 항상 들고 다니는 그 헬스용 가방 여기다가 많이 챙겨갔어요. 근데 이게 조금 짜쳐.
대신에 이렇게 백패킹 장비를 하나씩 쓰기 시작하면 조금 간지 있는 게 가능한데, 보통 이럴 때 필요한 브랜드들이 좀 아웃도어 기반의 브랜드들이 많죠. 노스페이스라던가 아크테릭스라던가 굉장히 고프코어스러운 제품들이 많은데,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나이키를 좋아하는데 나이키 제품군 중에서 가장 높은 기능성을 보여주는 게 에이씨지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다 보면 괜찮은 아이템이라는 기준이 단순하게 외향적으로 멋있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때와 장소에 맞는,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훌륭할 필요가 있을 때는 이런 제품들이 정말 멋있는 아이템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좀 뭔가 매줬을 때 뒤에 에이씨지 로고 딱 보이고 뭔가 빵빵하게 있을 때도 충분히 수납력도 되면서 간지까지 챙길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어, 생각보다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백팩들을 봤는데 그 중에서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 에이씨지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번에 이게 제품이 블랙 컬러가 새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조금 이런 밀리터리 기반의 아이템들이나 테크 기반의 아이템들은 요런 올리브 컬러가 생각보다 되게 섹시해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뭔지 알지? 이 블랙이 주는 섹시함과 밀리터리가 주는 섹시함이 너무 다르다는 거. 그리고 여행을 갈 때 사실 짐을 챙기면 불편한 점들이 때와 장소에 맞는 짐들을 조금씩 갖고 가고 싶은데 그런 게 좀 불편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메인 가방 하나에 보조 가방 하나에 이렇게 챙기다 보면 그것도 가방 안에 짐이 되는데, 이거는 이 자체가 쓰리 인 원 제품이기 때문에 메인 가방에 보조 가방이 딸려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분리해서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어떤 식으로 느낌이 되냐면 이런 느낌. 여행 가서 그냥 조그만 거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면 간편하잖아. 그러니까 가방에 들려있던 그거를 이렇게 빼서 목걸이 형식으로 쓸 수 있는데, 끈 조절하는 게 있지만 지금 목걸이를 하면 너무 길기 때문에 옆으로 싹 멜 수 있게끔 미니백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까 큰 가방이 있지만 그 안에 이렇게 조그만 가방들이 있어가지고 요런 거 굉장히 실용성 있습니다. 여기다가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 배터리 같은 거 요런 거 이렇게 싹싹 넣어놓으면 아주 실용적으로 쓸 수 있죠. 그러니까 가방을 보면 여러 가지 섹션으로 나눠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어떤 것들이 있냐면 우선 아까 보여드렸던 날개 부분, 여기도 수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등 부분이랑 이어지는 요 날개 부분이 얘가 빠지는 거라서 따로 착용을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 가방 날개에 있던 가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여기 이렇게 탄창처럼 쓸 수 있는 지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유틸리티적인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팩으로 쓸 때는 여기다가 뭐 여권이나 이런 거 넣어도 되고, 여기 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조금 커서 여기다가 지갑 같은 거 넣고 다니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내용물을 보면 사십사 리터라는 기준에 맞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아래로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십사 리터보다 실제로 조금 더 들어가는 느낌들은 있었어요. 지금 뒤에 보이는 저게 가방에 다 들어있는 것들인데, 이 백팩 안에 기본적으로 레인 커버 있고, 그리고 요렇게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거 있어서 저는 여기다가 슬리퍼 하나 갖고 왔고, 캠핑 갈 때 추우니까 두꺼운 옷, 그리고 갈아입을 옷들, 그리고 뭐 세면도구, 그리고 아이패드 같은 거 갖고 와서 음악 듣고 넷플릭스 보고 하면 좋잖아. 그리고 여기는 담요 같은 거. 얘 같은 경우는 선글라스 케이스가 세 개잖아요. 근데 선글라스를 세 개를 다 갖고 온 건 아니고, 어, 저 두 개는 지금 선글라스고 하나는 여기다가 요렇게 충전기 선이랑 요 케이블 같은 거 갖고 오면 수납이 굉장히 편합니다. 요거는 좀 살짝 꿀팁인 것 같아. 그리고 그 외에도 이렇게 캠핑장 같은 거 왔을 때 나그참파 같은 거 하나 갖고 오시면 꿉꿉한 냄새 날 때 하나 싹 펴주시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캠핑을 다니다 보면 뭔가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가 큰데, 제가 가방에 정말 빵빵하게 챙겨왔기 때문에 요렇게 텐트 안에서도 되게 많은 것들이 준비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 가방 안에 이런 것들, 이런, 이런 것들, 물티슈, 티슈, 카메라, 뭐 삼각대 이런 거에다가 먹을 것까지 다, 다 필요하단 말이야, 캠핑장에서. 그러니까 이 안에서 필요한 것들이 있고 또 캠핑 밖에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걸 그냥 다 때려 넣어도 용량이 넉넉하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캠핑을 즐기려고 제품들을 준비해왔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쉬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텐트가 되게 재밌는 게 이 층 침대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아니 진짜 침대가 너무 매력적으로 생겼잖아. 확실히 전에도 한번 왔지만 여기는 이 층에 올라왔을 때 감성이 미친 것 같아. <laughs>